자, 2018년 3월 고2 나형 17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그래프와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자, 함수 y는 2루트 x의 그래프 위에 점 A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x축의 평행한 직선, 그리고 y축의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y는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이렇게 b와 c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직각삼각형이 그냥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자, 직각, 여기 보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단 A점은 1, 4분면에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 이 두 개의 변이 길이가 같죠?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A점을 모르니까 선생님이 여기에 점을 이거를 A라고, 이 점을 A, 0, 그래서 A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A점을 대입을 하면 A, X의 좌표, 그리고 Y는 2루트 X에다가 A를 집어넣으니까 2루트 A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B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B의, 여러분 B의 누구 좌표가 Y 좌표가 누가 되죠? B의 Y 좌표? 그쵸. B의 Y 좌표는 A의 Y 좌표와 똑같이 2루트 A가 됩니다. 이렇게 뭐 하기 때문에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X축과 수직을 만나기 때문에 A의 Y 좌표가 B의 Y 좌표와 똑같이 되죠. 자, 그걸 통해서 선생님이 나타내면 지금 여기에 누구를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Y 좌표가 얼마? 2루트 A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선생님이 이렇게 나타내서 X좌표를 B라고 두겠습니다. 그렇다면 루트 X에다 B를 넣으니까 루트 B가 되는데 그게 누가 된다? 2 루트 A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제곱을 하면 B는 4A가 되죠. 그래서 B의 좌표는 4A, 얼마? 2 루트 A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좌표, 지금 이 점이 A라고 뒀기 때문에 C의 좌표도 나타낼 수가 있겠죠. 몇 콤마 A 콤마 루트 A로 이렇게 C의 좌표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AB 길이와, 자, AB 길이와 다시 적으면 자, AB 길이와 누구? AC 길이가 같죠. 근데 AB는 지금 Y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X좌표 차이를 보면 결국 4A 빼기 A, B의 X좌표와 A의 X좌표. 이거는 그 다음에 AC는 X좌표가 같기 때문에 누구? Y좌표끼리 큰 거 2 루트 A 빼기 루트 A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3A는 루트 A가 되고 A를 구하기 위해서 제곱을 하면 9A 제곱은 A가 되고 따라서 A를 묶어내면 9A 빼기 1은 0이 되죠. 결국 A는 0 또는 A는 얼마? 9분의 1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A가 지금 점 A가 어디에 있다? 제1 4분면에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점 A가 제1 4분면에 있으면 결국 A는 무슨 값? 양수가 됩니다. A는 양수. 따라서 A는 9분의 1이 되죠. 자, 이 길이가 루트 A였죠. 이것도 결국 얼마? 3A였죠. 근데 그게 이등변 삼각형의 루트 A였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3A로 봐도 되고 아니면 루트 A로 봐도 되는데 여기다 루트를 씌워도 되고 3을 곱해도 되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 자, 삼각형 ABC의 길이는 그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여기다 3A 곱하면 얼마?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따라서 얼마? 18분의 1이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답은 1번. 자, 이 문제는 무리함수가 나와 있지만 사실 무리함수 그래프도 다 주어져 있고 우리가 뭐 무리함수의 정의역, 치역, 시작점이 어디냐 이런 거에서 그래프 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프를 보고 점을 대입해서 이렇게 구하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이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